자, 오늘 논산 야산에 현이랑 부처손을 캐러 왔습니다. 지금 날씨가 영하 이 도고 여기 높이는 지금 해발 사백삼십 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. 한 시간 반 정도 낑낑거리면서 올라왔고요. 지금 이제 드디어 부처손을 발견했습니다. 현재 배경은 이런 바위. 자, 현이가 지금 정신없이 부처손을 따고 있습니다. 수분이 많았을 때는 그 소나무 색깔의 청색빛을 많이 내는데 지금 <clears throat> 겨울철이고 말라 있어서 저렇게 손을 오므려 놓은 것처럼 부처손이 이렇게 오므러져 있죠. 부처손은 항암 효과에 좋고, 어, 암 환자들 암 예방 효과 이런 데 탁월한 성분이 있어요. 꾸준히 먹어주고, 그 너무 많이 먹어도 원래 이런 건 <clears throat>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자주 섭취해주고 그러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어, 현이가 지금 정신없이 캐고 있습니다. 올라오는데 숨차고 추워가지고 아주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도 볼때기는 차갑고 귀때기는 찢어질 것 같고 다 올라왔는데 막방에서는 땀이 흐르고 아주. 오늘은 먹을 만치 채취해서 내려갈 겁니다. 이 자연에 있는 건 함부로 많이 캐거나 훼손시키면 안 돼요. 저희 동영상 그 뭐라고 하지? 제목을?
오늘 거?
음.
부처손 따는 날.
어, 부처손 떠는 날. 저는 요렇게 자연에 있는 거 따서 먹고 몸 좋아지고 술 한잔 더 하고 그러면서 생활하는 거를 자주 올리겠습니다.
여기 보면 부처손이 많아요. 이게 다 부처손이에요. 부처손은 크기가 작은데 이렇게 크려면은 몇 년 몇십 년 자라야 돼요. 군데군데 군데군데 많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밑에 부처손 이렇게 바위 틈에서 바위에서 수분을 먹고 살아요. 하, 올라올 때는 힘들었었지만 참 꼭대기 올라오면 언제나 그렇듯이 상쾌하고 좋아요. 이렇게 풍경 보는 게. 해서 집에서 너 정수기 먹지?
아니?
물 끓여 먹어?
사다 먹어.
사다 먹어. <laughs> 이거랑 넣고 내 영지버섯 좀 있으면, 영지버섯 그때 줬나?
그치, 저거.
음, 그런 거 이렇게 해서 좀씩 넣고 물 많이 넣고 진하게 말고 해서 끓여 먹어. 나도 그렇게 해서 끓여 먹는데
이거 엄마 바뀌냐? 이렇게?
큰 거 좀 캐고.
야, 저기 잘못하면 죽습니다, 이게 지금. <laughs> 웃기게.
어.
저는,
이건 지금 여기 바위에 지금 경사도가 어마어마해요.
저는 남들처럼 외줄 안 탑니다.
아, 그렇죠. 우리는 그냥 맨몸으로.
멘붕 그냥.
어.
남자 아닙니까?
어.
충청도 남자.
어, 충청도 남자. 여기 그냥 여기 굴르면 가는 거예요? 저 밑에 내려가서 부르겠죠. 더가 더가 하면서. 그래도 산행은 안전이 최우선이라 저희도 다 살 궁리를 하고 댕깁니다.
어설프지만 그래도 나름 전문가예요. 저 운동화 신고 저렇게 등산하고 있는 전문가. 이게 진짜 수분 많았을 땐 쫙 펴져가지고 이쁜데, 이거 갖고 어떤 데는 어떤 사람들은 그 조그만한 그 돌로 화분 같은 거 만드는 데 사람들 있잖아요. 왜 그 돌로 바위산 표현하고 해가지고 그런데 돌에다가 바위 같은 데다가 또 올려놓더라고요. 캐다가 캐면은 그 자리는 이제 안 나오는 건데, 이제 저희는 이제 잘라가서 뿌리는 살려놓고, 그래서 이제 또 다음에 또 나겠죠. 자, 여기 많아요. 많은데 큰 것만 좀 따서 집에 가서 울커 먹을 거예요. 어머니도 좀 갖다 드려서 울커 드시라고 그래.
어, 엄마 줘야 돼.
음. 참, 경치 좋죠. 저희가 충청도 사람들이라 말이 좀 느리고 행동이 느릴 수 있어요. 그거 좀 이해해 주셔야 돼. <laughs> 와, 손 시렵다, 손 시려워 이거.
그치, 이거, 이거 봉 사야 돼, 이제. 봉 사러 가야겠다.
자, 이게 좀, 아니,
이게 조그만 게 더 맛있는 거야. 큰 게 맛있는 거야.
성분은 똑같겠지만 그래도 큰 거는 다 자랐으니까 큰 거 캐는 게 낫지? 쬐깐 건 세.
사람도 연기가 더 <laughs> 맛있다고.
영계백숙?
큰 게 맛있나?
그래도 큰 게 아무래도 묵은 거니까,
큰 게 맛있는 거.
어, 묵은 거니까 더 오래 살고 묵은 거니까 효과가 더 좋겠지.
나 연기가 좀.
뭐 인삼이나 이런 것도 뭐 일, 이 년 된 거보다 육 년근 된 게 더 좋은 거 아니야?
그렇지.
음.
아우, 씨발, 자세가 안 나.
어.
욕하면 안 되지?
아, 지금 경사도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
마스크 쓰고 잘했다. 이게 씨.
참 이런데 바위 산에 이렇게 소나무 같은 거 자라는 거 보면 참 생명력이 끈질기고 또 저렇게 자라는 거 보면 모양도 이뻐요. 바위들이. 아니, 바위들이 아니고 소나무들이. 그거 한 가방 하면은 둘이 나눠 먹으면 되겠다.
여기 부처 이거 마른 건데 안 마른 거야? 괜찮은 거야?
말려놓고 저 원래 말린 거를 바로 차로 끓여 먹어도 되는데 한번 씻으려면은 씻고 하면 또 씻다 보면 다 떨어져. 말라가지고 부서져. 안 그러면은 물에다 담거나 그러면은 얘네 또 시퍼렇게 살아나니까 그때 씻고 저기 말려. 말려서 부처손 한 손씩 해서 끓여 먹으면 되겠네. 그럼 몸에 얼마나 좋을까요? 이거 먹고 이제 술 한 잔씩 더 먹으면 돼.
아, 조그만 게 더 맛있을 것 같아.
<laughs> 나 조금 지금 경사도가 이렇습니다. 지금 그 정도 그래도 어휴, 벌써 한 가방 땄네. 참 경치 좋아. 야, 근데 여기 지금 아무리 코로나라도 이 산꼭대기에서 마스크 안 하고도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여기 누가 와서 누가 와서 전염된다고 <laughs> 마스크를 하고 있어.
아니,
숨 차 죽겠다, 씨.
힘드니까 막 입으로 쉬잖아.
어.
이게 입술 트니까 안 틀라 이렇게 쓴 게.
아이, 아이, 립밤을 발로. <laughs>
아, 제 얼굴은 아무나 공개는 안 합니다. <laughs> 잘 나가면 오 부 때나 한번 살짝 보여주고.
아, <laughs> 아, 그래? 어쨌든 우리 술 먹으면서 한 잔 보여줘야 되는데.
그러네.
끝나고 내려가서 술 한잔 먹고, 하, 그런 게 사는 맛이겠지요. 좋은 거 먹고 술 먹고. 어지간히 했잖여?
그렇지.
네.
역시 잘생기게 따야 되는데.
어. 어지간히 했으면 저희는 이렇게 채취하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가자, 태연아. 너무 거기서만 다 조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저기, 야, 이 위에도 잔뜩 있고. 어?
야, 한 곳만 망쳐놓으려고. 네. 사막 망쳐놓고 나는.
아, 듬성듬성 따줘야지 얘네들도 더 잘 자라겠지.
자라?
하여튼 큰 것만 해. 그렇게 하고 이제 가세. 오늘 부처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